오늘의 저녁 브이로그. 안녕하세요. 오늘은 꼬밥꼬밥 미숫가루 맛이랑요. 제가 사랑하는 플레인 그릭 요거트. 유통기한이 지났네요. 우유는 괜찮아요. 얘는 양이 적어서 큰 걸로 갖고 왔어요. 자, 그릭 요거트는 그냥 많이 안 먹을 거고 전 딱 한 입만 먹고요. 근데 이렇게 왜 이럴까요? 괜찮겠죠? 먹을 만큼만 퍼주세요. 이 정도? 너무 작다. 요 정도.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가 제일 맛있어요. 마켓컬리에서 저희 언니가 맨날 시켜주거든요. 어디 건지 모르겠네. 한 입을 먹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쉐이크. 얘는 특별 출연이에요. 얘는 제주도에서 올라온 애고요. 약간 멧돼지? 멧돼지 컨셉인가? 엉덩이가 참 귀여워요. 제가 <laughs> 이런 거 택도 안 떼고 갖고 있어요. 호박호밥은 먹는 거 안 보여줄 거예요. 안녕!